안녕하세요, 장지입니다. 110레벨 만렙 확장 이후 던파를 시작하시는 신규 복귀 기존 유저분들을 위해 신규 파밍 가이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3월 17일부터 적용된 만렙 확장 패치로 던파의 파밍 구조와 시스템들이 정말 많이 바뀌었는데요. 초보 유저분들도 쉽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최대한 자세히 설명할 테니 걱정하지 마시고 저만 따라와 주세요. 던파는 서버가 통합됐기 때문에 어떤 서버를 고르셔도 모든 콘텐츠를 같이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인구가 가장 많은 서버는 카인입니다. 던파는 총 63개의 직업이 존재하며 포지션은 메인 딜러 역할인 퓨어 딜러와 보조 역할의 시너지, 파티원의 데미지와 방어력을 극대화시키고 util을 담당하는 버퍼, 총 3가지로 나눠져 있습니다. 퓨어 딜러는 크루세이더 남녀 인챈트리스를 제외한 모든 직업이 해당되고, 시너지는 퓨어 딜러가 에테르나 장비를 입으면 변경되며 버퍼는 크루세이더 남녀 인챈트리스가 해당됩니다. 참고로 어떤 직업을 선택하던 파티나 최종 콘텐츠에서 걸러지는 일은 없기 때문에 자신에게 맞는 직업을 선택하시길 추천드리며 캐릭터 추천 가이드는 다른 영상에서 준비하겠습니다. 던파는 만렙을 찍고 시작하는 게임이라서 최우선적으로 해야 될 일은 110 만렙을 달성하는 것입니다. 가장 빠르게 만렙을 찍는 방법은 경험치를 가장 많이 주는 액트 퀘스트를 따라가면 되는데, 퀘스트창, 액트 탭의 퀘스트를 만렙이 될 때까지 계속 클리어 해주시면 되고, 지난 퀘스트 클리어 버튼이 떴다면 눌러서 내 레벨에 맞는 퀘스트로 최신화해줍시다. 던파는 퀘스트나 던전을 플레이할 때 피로도가 소모되기 때문에 피로도를 많이 확보해야 빠르게 만렙을 찍고 던전을 많이 돌 수 있습니다. 제 유튜브에 모든 피로도 회복약 총정리 영상에 자세히 정리되어 있으니 꼭 확인해주세요. 추가로 ESC, 모험단, 상점, 용맹의 결정 탭을 가시면 경험치를 획득할 때마다 쌓이는 용맹의 결정으로 구매 가능한 레벨업권과 액트 퀘스트의 경험치를 증가시켜주는 향상된 성장의 비약, UI 하단의 성장 캡슐까지 사용하신다면 훨씬 빠르게 만렙을 찍으실 수 있습니다. 100레벨부터 110레벨까지의 시나리오 던전들은 총 4개의 난이도로 나눠져 있는데, 난이도가 올라갈수록 주는 보상이 좋아지고 경험치량도 늘어나지만 넘사벽 큰 차이는 없기 때문에 무리해서 높은 난이도로 가실 필요는 없고 내 캐릭터의 명성에 맞는 난이도로 가주시면 됩니다. 던파의 아이템은 common, uncommon, rare, unique, legendary, epic, 신화 총 7개의 등급이 존재하며, 유저분들께서 맞추셔야 하는 현재 졸업 장비는 옵션이 정해져 있는 105레벨 고정 에픽 장비와 옵션이 랜덤하게 부여되는 105레벨 커스텀 에픽 장비를 섞어서 총 12부위를 모으시고 에픽 장비들에 붙어있는 옵션의 레벨을 최대로 성장시키면 됩니다. 졸업 장비인 이 105레벨 에픽들의 특징은 세트 옵션이 없어서 단일 부위들을 자유롭게 교체하거나 변경할 수 있고, 각각의 옵션들에 달려있는 레벨을 성장시켜야 제 성능을 발휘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으며, 상성이 좋은 옵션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아무거나 맡기는 것보단 컨셉 하나를 정하고 그것 위주로 세팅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 이번 시즌에는 정말 다양한 세팅이 존재하는데 내 캐릭터의 플레이 스타일에 맞는 여러가지 세팅을 써보시길 추천드리며, 직업별로 장비 세팅 추천 가이드는 빠른 시일 내에 올리겠습니다.
다음은 105레벨 에픽부터 반드시 해야 되는 옵션 성장 전송 시스템 설명입니다. 105레벨 에픽들의 옵션들에는 각각 레벨이 붙어있고 이 레벨을 성장시켜야만 제 성능을 발휘할 수 있는데 세리아방에서 오른쪽 수련의 방, 장비 가공 시스템에서 진행할 수 있습니다. 간단히 말하자면 던전을 돌면서 획득한 것 중 내가 쓰지 않는 105레벨 에픽 또는 교환 가능한 105레벨 레전더리와 일정 재료를 소모하여 옵션의 레벨을 성장시킬 수 있습니다. 성장시킬 장비와 재료로 투입한 장비의 옵션이 같다면 옵션 성장의 효율이 좋고 옵션이 다르면 성장의 효율이 좋지 않기 때문에 획득한 105레벨 에픽은 중복된 아이템이어도 웬만하면 해체하지 마시고 재료로 쓰거나 창고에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재료로 쓸 장비에 강화나 증폭, 마법 부여가 되어 있다면 장비 가공 시스템에서 새김이나 계승으로 다른 장비에 옮긴 뒤 하시면 됩니다. 또 성장시킨 옵션 레벨은 옵션 레벨 이관 탭에서 다른 장비로 100% 넘겨줄 수 있으니 내가 사용 중인 세팅이 마음에 들지 않으면 다른 세팅으로 자유롭게 변경해주세요. 마지막으로 가장 높은 난이도인 일반 던전 히어로즈와 상급 던전 익스퍼트 이상에서만 드랍되는 105레벨 커스텀 에픽에 대한 설명입니다. 105레벨 커스텀 에픽은 획득 시 4개의 옵션이 랜덤하게 부여되며 옵션과 장비의 종류는 인벤토리, 백과사전, 전송 옵션에서 확인할 수 있고 이 옵션들은 장비 가공 시스템에서 다른 커스텀 에픽 장비로 전송시킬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내가 가지고 있는 커스텀 에픽의 옵션 중 하나가 마음에 들지 않으면 다른 커스텀 장비에 있는 옵션을 전송시켜 교체할 수 있다는 것이죠. 단 옵션을 한 번이라도 전송받은 장비는 그 옵션만 변경할 수 있게 되는데 1옵션부터 4옵션까지 전부 다 스증됨 스증됨 이렇게 전송할 수는 없습니다. 결론적으로 커스텀 에픽은 내가 원하는 옵션이 최소 3개까지 붙어있는 것을 목표로 파밍하신 뒤 나머지 필요없는 옵션은 옵션 전송 시스템으로 변경하여 완전체로 만드는 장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번 시즌의 105레벨 레전더리는 기존과 다르게 교환이 가능하고 성장시키지 않은 105레벨 에픽과 동일한 성능을 가지고 있어서 초반 파밍 구간을 스킵하고 싶으신 핵과금 유저분들이 임시 장비로 사용하거나 옵션 성장 재료 장비를 돈 주고 구매하는 용도로 활용 가능합니다. 또 일부 옵션들은 105레벨 레전더리에만 붙어있기 때문에 커스텀 장비를 세팅하실 분들은 내가 원하는 옵션이 어떤 장비에 붙어있는지를 백과사전에서 꼭 확인해 주시고 내가 원하는 옵션을 가진 장비가 너무 안 나온다면 그 옵션을 가진 105레벨 레전더리를 경매장에서 구매하여 전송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앞서 설명드린 장비를 파밍할 수 있는 콘텐츠들에 대한 설명입니다. 이번 시즌의 핵심 콘텐츠는 8개로 나눠져 있는 일반 던전, 노블레스 코드, 파괴된 죽은 자의 성, 마이스터의 실험실, 빼앗긴 땅 이스핀즈, 폭룡왕 바칼 레이드 총 6개이며 다른 시즌들과 다르게 지옥 파티나 노가다 던전이 따로 없고 8종의 일반 던전이 지옥 파티이자 노가다 던전이기 때문에 모든 유저분들께서 110 만렙을 찍고 가장 먼저 일반 던전을 도셔야 합니다. 일반 던전은 세리아방에서 오른쪽 필라시아호, 관제탑 클릭 4개의 지역에 2개씩 나눠져 있고 해당 지역을 클릭하여 입장할 수 있는데 성역체 외곽에선 백색의 땅 베리콜리스, 히링 제도에선 캐니언 힐 퀸팔트, 파괴된 젤바에선 왕의 유람 헤블론의 예언소, 나멜로스에서 나사우 3렘 이터널 플레임 연구소가 있으며 각 던전마다 등장하는 에픽 장비들이 전부 다르기 때문에 입장하기 전 기대 보상을 클릭하시거나 인벤토리, 백과사전, 카테고리 설정 후 나에게 필요한 장비의 획득 정보를 꼭 확인해주세요. 8개의 일반 던전들은 Normal, Expert, Master, King, Heroes Normal, Heroes Expert, Heroes Master, Heroes King 총 8개의 난이도로 나눠져 있으며 난이도마다 보상과 입장 조건이 다릅니다. 110만레벨 달성한 초보 유저분들은 마봉 장비를 끼고 계실 텐데요. 그 상태에서 일반 던전 노멀에 가서 105레벨 유니크 장비를 파밍해 주시고 105레벨 유니크 장비가 모였다면 Expert 난이도에서 105레벨 고정 에픽 파밍을, 105레벨 에픽 장비가 꽤 모였다면 옵션을 성장시킨 뒤 히어로즈 난이도에서 105레벨 커스텀 에픽을 파밍하시면 됩니다. 또 일반 던전을 돌다 보면 낮은 확률로 긴급 임무가 등장하는데 보상이 매우 혜자니까 무조건 클리어해 주시고 던전 클리어 보상 화면에서 아래쪽의 카드가 빛나는 색이면 파밍 관련 재화를 주니 꼭 뒤집어 줍시다. 일반 던전을 플레이하면서 획득한 재료는 일반 던전이 있는 마을의 NPC에게 105레벨 유니크나 에픽 장비 상자로 교환 가능합니다. 그 외에 골든 베릴, 라이언 코어, 조화의 결정체라는 재료도 드랍되는데 골든 베릴은 옵션 성장 전송 레벨 이전에 사용되는 재료이고 라이언 코어는 세리아 방에서 오른쪽 수련의 방 키리 NPC에게 실패해도 수치가 하락하지 않는 안전 강화를, 조화의 결정체는 마찬가지로 키리 NPC에게 실패해도 수치가 하락하지 않는 안전 증폭을 시도하는 데 사용됩니다. 100레벨부터는 하단 UI의 종 모양을 클릭해서 진행할 수 있는 미션이 활성화됩니다. 미션은 1일 미션과 주간 미션으로 나눠져 있으며 1일 미션은 캐릭터 단위, 주간 미션은 계정 단위로 카운트되고 단순한 플레이로도 클리어할 수 있는데 보상이 너무 혜자입니다. 잊지 말고 꼭 클리어해주세요. 던파를 플레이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업적을 달성할 수 있는데 UI 하단의 모험단 표시를 누르고 업적 탭에서 완료 표시가 떠있는 업적의 보상을 모두 받기 버튼으로 받아줍시다. 각 업적마다 달성률이 높아졌을 때 받을 수 있는 보상은 단계 보상을 눌러서 확인하실 수 있으니 나에게 필요한 보상이 있다면 그 업적을 클리어해주세요. 피로도를 소모하면 플레이 포인트를 획득할 수 있는데 우측 하단의 바카스 모양을 눌러주시면 확인할 수 있고 이 플레이 포인트로 105레벨 에픽을 주는 최종 콘텐츠 노블레스 코드와 파괴된 죽은 자의 성 입장 재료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
만렙이 확장되면서 아라드 어드벤처 토큰 상점에서 구매할 수 있는 물품들도 변경됐습니다. 105레벨 유니크 또는 에픽 장비 선택 상자 등 정말 좋은 보상을 많이 판매하기 때문에 꼭 확인해 주시고 아라드 어드벤처 공략은 제 유튜브의 영상을 확인해 주세요. 전체적인 파밍 루트를 간단하게 요약하자면 1레벨부터 100레벨까지 액트 퀘스트를 밀면서 레벨업하기, 100레벨부터는 하단 UI의 미션을 꼭 클리어해주고 자신의 명성에 맞는 시나리오 난이도로 가서 110만렙 찍어주기, 110만렙을 찍은 초보 유저는 일반 던전 노멀 난이도에서 105레벨 유니크 파밍하기, 105레벨 유니크 파밍이 끝났다면 일반 던전 expert 난이도에서 105레벨 고정 에픽을 파밍하고 내가 사용할 에픽들은 옵션 성장 시스템으로 옵션 레벨 성장시키기, 105레벨 고정 에픽이 꽤 모였다면 일반 던전 히어로즈 난이도에서 105레벨 커스텀 에픽을 파밍하고 내가 원하는 옵션들을 옵션 전송 시스템으로 옮기면서 세팅하기, 플레이 포인트가 쌓였다면 노블레스 코드와 파괴된 죽은 자의 성 입장권을 구매해주고 클리어가 가능한 스펙이라면 여유가 될 때마다 플레이해주기, 완료된 업적이 있다면 확인 후 보상 전부 받아주기, 접속할 때마다 틈틈이 아라드 어드벤처 보내주고 상점에서 물품 구매하기, 장비 파밍 이외에 spec up을 할 수 있는 모든 요소들은 제 유튜브의 spec up 가이드 영상을 확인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110레벨 만렙 확장 이후 신규 파밍 가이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앞으로도 신규 복귀 기존 유저분들께서 던파에 무사히 정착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파밍 가이드와 공략 영상을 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